들어가는 거 진짜예요? 잠시만요.
목표 탐색.
자, 간다. 재장전 중. 재장전 중.
진압 완료.
컷, 컷, 컷! 컷, 컷, 컷!
그렇게는 안 되지.
야미! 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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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. 자, 자, 구매 할 수 있어?
먼지.
뭐야, 이놈! 나가야 돼, 세이지야!
재장전 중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, 그래, 그래, 해냈어, 우리가.
걱정 마. 나머진 내가 처리했어.
이게 브론즈의 왕이라고. 아, 브론즈에선 다 패요. 근데 브론즈에서만 다 패요.
파티를 열어볼까?
아, 나 레이즈, 얘 엄청, 엄청 마음에 든다. 자, 자, 이건 가면 안 돼. 아, 그니까 나는 저게, 아, 그니까 원래 일선 안 들어가요. 그게 진짜 개 헬인데, 얘 그래도 들어가기라도 하잖아. 그니까 들어가주는 게 어디야. 그니까 원래 안 밀어줘요. 저 티어 특이야. 그리고 그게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이봐. 집중한다.
오포란 말이야? 에라 모르겠다 이놈아. 어, 그래 그래. 뭐야? 어? 오, 살았어요. 쟤는 미드에서 돌진을 하네? 아씨, 앉아서 헤드 맞았냐? 야, 잠만, 비상! 우리 잘하던 일선이 미드 할 때도 돌진을 해요. 이겼죠? 뒤도는 걸 잡는 게 좀 메리트가 큰 것 같기도 하고.
다음은 누구지? 장난 끝이야. 넌 죽었어.
홀리 홀리! 그래 그래, 트레이드 해줘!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그래 그래 그래, 해줘!
연결 좋은데?
야, 사이펀 욕 좀 먹겠는데?
장막 생성.
오, 세이지 센스 좋은데? 야, 얘 트롤이었구나! 아니, 이 친구 트롤이었구나. 야, 너무 늦게 알았냐? 아니, 게임을 열심히 하는 줄 알았는데, 못하는, 아니, 말리는 줄 알았는데, 트롤이었구나. 어, 나 지금, 지금 알았어요. 아니, 나 말린 줄 알고 뭐라 안 하고 그냥 열심히 하는 줄 알았는데, 채팅도 안 치길래, 그랬구나. 저게 열심히 하는 게 아니었구나. 그냥 팀이 잘해서 던지는 게 아니게 된 거였구나. 잠만, 사 대 오였단 말이야? 돈이 없으니까 복귀 들고 있겠습니다.
저기야. 적 처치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목표 위치는 일 대일로 겨루자.
어, 다행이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그래, 그래, 그래. 이렇게 해야 이기는구나.
임무 완료.
씨, 이렇게 해야 이기네? 아, 그래요? 궁 쓰지 말걸 그랬냐? 딱 세 명만 데리고 죽자 마인드였는데 다행이다.
아,
우후, 힘들어, 나. 힘들어. 그러니까 딱 세 명 잡고 죽자 마인드긴 했어요. 본대면은 적어도 세 명 이상일 것 같아서 그냥 궁으로 한 거긴 해요.
목표 탐색 일 대일로 겨루자.
야! 오딘이네, 자꾸? 안고 쓰네? 미안합니다. 이거 내가 이겼어야 됐는데. 졌네? 저 이기는 게 플레이 좋았는데, 씨. 져버렸네? 아니, 오딘이네. 아, 이렇게 트롤을 계속 하는구나. 하나만 더. 브림 궁 뺀 거 의미 있다?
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
브림 궁 뺀 거니까 나쁘지 않다. 아, 브림 궁 뺐잖아. 그래, 한잔하자, 한잔해. 내전 상황 발생. 어, 그래도 한 명 닦았다, 씨.
적이다.
Holy shit, holy shit! 고맙다, 치유해줘서. 저 레이즈 보고 아무 말 안 한 것도 유...
다음
나이스, 고맙다. 덕분에 맞춘 것 같은데, 레이즈야? 좋은 의미였어?
목표 위치는
좋은 의미였어, 레이즈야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여기 스파이크다.
그래, 그래, 그래. 좋은 호흡이었어. 어씨, 진짜 힘들게 이기네, 또. 꼭 크랙으로 좀 나가있자. 어, 저. 아우, 저 오딘의 악마, 진짜. 아우, 다행이다.
삼십 초 남았습니다.
이길만해, 이길만해. 이번 란 딸만해, 진짜로. 아이소 팔십이고. 야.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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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야, 세이지 궁 없냐?
재장전 중.
그래, 그래. 시간 빼자. 그래, 그래, 그래. 근데 레이즈가
십 초 남았습니다.
됐다, 됐다. 해냈냐? 아, 다행이다. 와, 근데 얘는 진짜 트롤 마렵다, 진짜.
우린 계속 전진할 거야.
씨, 힘들었어요. 이 자식아. 아니, 뭐 욕도 안 했는데 갑자기 트롤 해버려, 이놈아. 값진 승리다, 값진 승리.
난 뭘 거다. 시야 차단.
재장전.
굼뜨기.
뭐야, 오케이 했어. 어? 컷, 컷, 컷?
재장전 시야 차단.
에라, 모르겠다. 어딨어? 그렇죠. 이게 테토남이라고.
매치.
여기 있네. 어? 어떻게 했어요? 뭐야? 이 쓰고 나오냐? 쟤는 뭐지? 어떻게 저렇게, 어떻게 저렇게 나올 수가 있지? 아, 음, 아니, 아쉽다.
한 명 남았.
그리고 이게, 잠시만. 나 수리검이 없어. 나 이제 수리검이 없어.
헤드샷. 시야 차단. 날린다.
스파이크가 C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열심히 했다! 많이 늘었다, 그래도. 뭐야, 이거?
밟아버려.
진짜냐, 이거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열받지 마.
수비팀.
이거 무슨 일이 있었던 거지?
그래.
이거 뭐, 뭐예요, 이거? 아, 이거 어떻게 가능한 거지? 야, 이거 칼 들고 마중 나와주네. 그러니까. 총 들까봐 조마조마했어요. 자, 자, 일 등이 되어버린 모습.